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이고 인터넷 정비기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다 보면 가정집에 들어가는 일이 대부분인데 그러다 보니 예상치도 못한 일도 많이 생기고 아줌마들의 부탁을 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마도 제가 취미가 운동이라 몸이 좋아서 그런지 은근슬쩍 아줌마들이 음료수를 가져다 주면서 우연을 가장해서 터치도 많이 하십니다. 제가 서비스 해드리고 평가를 받아야 하는 입장이라서 다 알면서도 그냥 눈 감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오늘 이야기해드릴 일은 얼마 전에 제가 겪은 일입니다. 봄비가 시원하게 내리는 날이었는데 저는 평소에 비를 참 좋아하지만 일하는 날은 아닙니다. 비가 오면 여기저기 고장 신고가 많이 뜨기 때문에 출동이 잦아서 숨 돌릴 새 없이 바쁘거든요. 그날도 밤새 내린 비로 고장 접수가 잔뜩 쌓여 있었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한 주택가에서 인터넷과 TV가 다 안 된다고 해서 출동을 했는데 집안에서는 별다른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여기저기 체크하다가 전봇대도 체크하고 통신선도 체크해 봤는데 제 생각으로는 타 업체에서 우리 선을 자르고 튄 것 같더라고요. 실수인지 고의인지 알 수 없지만 이쪽 일을 하다 보면 심심찮게 일어나는 일이라 투덜대며 끊어진 선을 복구했습니다. 밖에서 하는 일을 다 마치고 집으로 들어갔더니 집주인인 30대 후반의 여주인이 고생했다면서 시원한 주스를 한 잔 내어주더라고요. 기사님, 날도 더운데 고생 많으시네요. 이거 한 잔 드시고 하세요. 안 그래도 목이 바짝바짝 마르던 참인데 시원하고 달콤한 것이 아주 꿀맛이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주스가 아니라 직접 집에서 갈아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일을 하다가 보면 이런 주스 한 잔, 물 한 잔 내어주는 호의가 참 고맙더라고요. 시원하게 마시고 화장실을 잠깐 들렀다가 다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자꾸 나른하고 졸린 게 집중이 되질 않더라고요. 전날 밤에 친구랑 늦게까지 술을 마셔서 그런 건지 피곤이 몰려왔어요. 그래도 고객님 집안인데 민폐를 끼칠 수도 없고 간신히 졸음을 참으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너무 졸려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자꾸 꾸벅꾸벅 흔들리더라고요. 제가 졸고 있는 모습을 본 집주인 여자가 저를 안쓰러운 듯이 바라보더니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방에 가서 잠깐이라도 눈 좀 붙이고 가세요. 아, 아닙니다. 죄송해요. 일이 너무 많아서 제가 너무 피곤했나 봐요. 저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거절을 했지만 제 의지와 상관없이 점점 몸이 늘어지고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그 전날에 친구랑 술을 진탕 마시고 일찍부터 일을 많이 해서 체력이 딸렸는지 제 몸이 마음대로 따라주지를 않더라고요. 일을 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라 당황했습니다. 괜찮다고는 했지만 10분도 지나지 않아 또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염치 없지만 작은 방에 가서 누웠습니다. 다른 집에 갈 때까지 점심시간 포함해서 2시간 정도 시간이 비었어요. 밥 안 먹고 잠깐 눈만 붙이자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모르게 정신을 잃고 기절하듯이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잠을 잤는지도 모르고 졸다가 갑자기 제 얼굴 근처에서 물컹한 느낌이 들어 눈을 떠보니 여주인이 바로 제 옆에 누워 얼굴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놀랐어요? 정말 크게 놀랐지만 내색하지 않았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해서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 여자가 저를 안고 놔주질 않았습니다. 저는 저항하려 했지만 몸에 힘이 들어가질 않았어요. 사실 여자가 꽤나 젊고 예쁘기도 해서 아까부터 흑심을 품어온 것도 사실인데 이런 식으로 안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미안해요. 한 번만 할게요. 그녀는 마치 몇 년 동안 남자를 만나보지 못한 것처럼 키스를 하기 시작했고 저도 더는 버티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모든 것을 받아주었습니다. 어차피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녀가 원하는 대로 해줬어요. 그녀도 어느 정도 하다 말고 정신을 차렸는지 저를 놓아주었습니다. 그 뒤로 잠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5년 전에 남편과 이혼하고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그럴 생각까진 없었는데 자고 있는 저를 보고는 도저히 충동을 참을 수가 없었다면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여자가 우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울지 말라며 안아주었고 한참 동안 제 품에서 울다가 간신히 진정시키고 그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나오기 전에 혹시라도 앞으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제 명함을 한 장 주고 나왔어요. 인터넷이건 뭐가 됐건 혼자 살면서 불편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전화하면 제가 달려와서 해결해 주겠다고 했더니 그제서야 밝게 웃더라고요. 사실 울고 있는 그녀의 모습을 보고 너무 안쓰러워서 뭐라도 힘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3일이 지나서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고 저는 일이 끝나고 퇴근하는 대로 그녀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냐고 물어봤는데 제 앞에는 평범한 가정집에 저녁상이 차려져 있었고 같이 저녁을 먹어달라는 그녀의 부탁에 마치 제가 남편이라도 된 것처럼 그녀의 앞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을 먹으면서 그녀는 이렇게 남자랑 대화를 해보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며 대화하는 내내 즐거워하고 밝게 웃더라고요. 실은 저도 전처가 바람이 나서 이혼을 했는데 저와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 여자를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쓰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명함을 건네주면서 필요하면 언제든지 부르라고 얘기를 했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저녁을 먹으면서 많은 대화를 하며 서로에 대해 점점 더 알아갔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그녀가 내어주는 과일을 먹는데 그녀가 그러더라고요. 또 연락해도 돼요? 그럼요. 언제든지요. 고마워요. 저와 눈이 마주친 그녀의 눈을 바라보니 굉장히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입을 맞추었어요. 그녀는 깜짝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눈을 감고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사랑스럽다는 듯이 저는 그녀를 안았고 우리는 불타올랐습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된 우리지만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고 공감하며 마음을 내주었어요. 같은 아픔이 있어서 그런지 우린 서로를 배려하며 더 사랑해주면서 만났습니다. 그녀를 만나 저도 덩달아 밝아지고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전처가 바람이 나서 헤어지고 다시는 결혼하지 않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 거라고 좋은 사람을 만나니 다시 한번 결혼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앞으로 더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녀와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싶습니다. 우리가 잘 만나서 결혼을 하게 돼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겠죠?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 다시 시작할 결혼 생활이 걱정이 되긴 하지만 지금 이 사람이라면 그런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긴 하는데 조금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저 다시 결혼해서 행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